총 인구를 연령 순으로 쫙 줄 세웠을 때 한국에서 가장 가운데에 있을 사람의 나이가 몇 살일까요? 이 나이를 중위 연령이라고 하거든요. 올해 사십오 점 육 세라고 합니다. 김광석의 서른 즈음의 노래 아시죠? 이 노래가 나왔던 천구백구십사 년에는 이 나이가 이십팔 점 팔 세였다고 하니까 거의 삼십 년 만에 열일곱 살이나 많아진 거죠. 요즘 서른이 이 서른 즈음 노래에 공감 못하는 이유가 다 있었습니다. 아무튼 한국 사회가 초고령 사회로 가고 있다는 건 확실한 팩트입니다. 허나 안타깝게도 한국 노년층의 빈곤율은 OECD 주요국 중 가장 높은 게 현실이죠. 고령화와 노년의 빈곤 그리고 혐오가 공존하는 사회 속에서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잘 늙어갈 수 있을까? 어떤 할머니가 혹은 할아버지가 돼야 할까? 이런 생각들이요. 이 늙어감에 대해서 개인과 사회 모든 측면에서 좀 짚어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같이 이야기 나눌 분도 모셨어요. 인생 선배를 모신다는 <laughs> 느낌으로도 네, 사실 모신 거기도 한데요. 생애문화연구소 오키살롱의 공동대표이신 김영옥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듣똑라 여러분들한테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어, 저희 오키살롱은 어, 연구활동가들이 모여서 아프고 나이 들고 돌보고 돌봄 받는 일의 그 사회문화적 의미를 새롭게 질문하고 여성주의 인권 관점에서 대안을 모색하는 그런 곳입니다.
근데 제가 사실 대표님하고 꼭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다라고 생각하게 된 계기가 된 책이 있어요.
네.
대표님이 쓰신 늙어감을 사랑하게 된 사람들이라는 책이었는데 다양한 사람들과 직접 만나서 이야기를 나눠요. 그 중에서는 뭐 요양보호사분도 계시고 뭐 장애 여성도 있고 인권운동 활동가도 있고 뭐 트랜스젠더도 있고 되게 열한 명의 사람과 만나서 이들의 삶과 그리고 늙어감에 대해서 좀 편하게 허심탄회하게 음. 이야기를 나누는 책이에요. 이렇게 어떤 나이 듦에 대해서 다각도로 보여주는 책이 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대표님한테 정말 간곡하게 부탁드려서 오늘 나오신 거거든요.
네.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하자면은 대표님, 늙는 게 좀 무서워요. 저한테 늙는다는 거는 퇴화된다라는 느낌이 자꾸만 들거든요.
음.
근데 제가 대표님의 글을 보면서 생각이 들었던 게 생각해보니까 애초에 저한테 어떤 주위 노년층의 삶을 자세히 보거나 그들과 어떤 소통을 한다거나 뭐 그럴 기회 자체가 없었더라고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그냥 노년층, 내가 할머니가 된다면 퇴화, 약간 이렇게 단순화된 이미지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좀 막연하게 두려움을 느꼈던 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고, 저는 이런 사람이 저뿐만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아마 대표님도 이제 학생들 많이 만나보면 저 같은 학생들 좀 많지 않나요?
네. 네, 네.
책에 이런 말씀도 하셨잖아요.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백 세 시대 준비를 돕겠다는 수많은 자기계발서와 지침서들이 있음에도 다른 이들의 늙어가는 모습을 찾기 어려운 것이 현재 우리가 처한 상황이다 라고 쓰신 부분이 있는데, 그런 것 같아요, 진짜로. 근데 왜 우리 사회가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된 걸까요, 대표님?
아, 일단 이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를 보면 삶은 이런 것이다 라고 정언적으로 이제 해석을 해주는 그 언어들이 굉장히 어, 일방향적으로 뭐 성공 위주, 발전 위주로 만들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나이듦이 어, 동반하는 그런 모든 변화의 과정을 그렇게 더 이상 뭐뭐 하지 못하는 이런 부정의 언어로 이제 그 어, 규범 짓다 보니까 나이 든 사람들을 만날 이유도 못 느끼고요. 이런 상황에서 어, 자기 자신이 나이 드는 것을 상상하기가 너무 어려워진 거예요. 내가 사십 대, 어, 사십 대가 돼도 여전히 우리 직장에 에, 붙잡아 두고 싶은 그런 그 인력이 네.
어, 그쵸.
될 수 있을까? 이 두려움이 막연하면 막연할수록 사실은 영향력은 커진다. 그러니까 두려움은 사실 두려울까 봐 두려운 거잖아요.
그쵸.
네.
맞아. 어, 맞아요.
네.
두려울까 봐 두려운 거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거든요. 그래서 두려움이 무엇인지 좀 쿨하게 약간, 어, 두려움을 다운시켜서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별거 아닌 건 거예요.
예.
그냥 막연한 소문.
근데 이거 진짜 조금 진짜 여담인데요.
네.
제가 얼마 전에 락 페스티벌이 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
네.
제가 이제 삼십 대 중후반 정도 됐거든요, 대표님. 제가 이제 제 동년배 친구들한테 가자, 우리 이번 여름에 가자 막 이랬는데, 야, 그런 데는 이십 대들이 나가는 데야 이러는 거예요. 아, 너무 가고 싶은데.
특히 락 페스티벌은 그렇죠. 뭐 재즈 페스티벌도 아니고.
네. 근데 제가 이 일화를 겪고 생각하게 된 거는, 아, 뭔가 되게 연령 규범이 강한 사회인 것 같다. 왜냐면 락 페스티벌은 예를 들어서 이십 대가 가는 데고, 삼십 대면은 응당 뭐 이런 옷을 입어야 되고 이런 장소에 가야 되고 이런 attitude를 가져야 되고, 사십 대는 이런 데를 가야 되고 오십 대는 이런 걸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되게 연령 규범이 강한 사회구나라는 생각이 또 한편으로는 들더라고요.
음.
근데 제 친구가, 제 친한 친구가 얼마 전에 유럽으로 여행을 갔다 왔어요. 이직을 앞두고. 근데 자기가 너무 신기한 광경을 봤다면서 저한테 영상을 보내줬어요. 근데 그게 뭐였냐면은 그 바 같은 데서 이제 막 이제 그 뭐 밴드들이 공연하고 이런 것들을 엄청 많이 봤어요. 그 친구가. 그래 막 칠십 대, 팔십 대 막 할아버지들도 <laughs> 맥주 들고 막 스탠딩으로 막 보고, 막 이 층에서는 막 이십, 삼십 대 애들이 막 앉아가지고 공연 보고 있고, 이게 막 이렇게 섞인 풍경을 보는 게 너무 신기하다면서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마침 제가 이 인터뷰를 앞두고 있는데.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는 그런 광경을 한국에서 잘 못 본 것 같거든요.
락 페스티벌을 말씀하셨지만 이제 저는 올해가 육십사 세고 내년 육십오 세가 되는데 많은 곳에 가서 어, 뭐야, 내가 여기서 지금 최고령자잖아, 이런 걸 확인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오지 않아야 되는데 혹은 안 와도 되는데 이상한 책임감으로 왔나? 뭐 이런 질문도 하게 되고요. 또는, 또는 어, 다른 한편으로는 내가 나이가 계속 들어도 계속 이렇게 어떤 경계라고 일컬어지는 장소에 몸으로 더 직접 감으로써, 죄송합니다 이런 용어 써서 지금 어른 역할을 해야 되지 않나 이런 거. 그러나 저는 어, 늙은이가 어디에 여전히 가는지, 그 가는 장소가 어디인지, 누구랑 지금 어, 몸을 이렇게 이어대면서 연대하는지 이런 걸 좀 잘 봐라 네. 라는 것도 굉장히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중요한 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계속 활동해 주세요.
<laughs> 네.
저도 그러려고요.
그러죠.
<laughs> 그러면은 저같이 노년이 된다는 건 대화하는 거고 나는 이제 정말 점점 뒤로 물러나는 거고 네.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한테 좀 네. 공유해 주실 만한 사례들이 있으면 좀 들려주시면 좋을 네. 것 같아요.
야, 이렇게도 늙는구나 라고 감탄했었던 분이 제 책에도 소개한 그 이옥남 할머니예요. 한글을 못 깨우치셨다가 글에 대한 열망을 계속 막아섰던 아버지 돌아가시고 남편 사망하고 하고 난 다음에 한글을, 네, 제이의 삶이 시작된 거예요.
제이의 삶이 시작됐군요. 그렇게 되면서. 네.
그래서 한글을 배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삐뚤빼뚤한 한글이라고 하기 어려운 그 한글로 일기를 쓰시잖아요. 음. 봄, 여름, 가을, 겨울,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속 계절이 바뀌는데 그 어, 시간 속에서 어, 계절에 대한 느낌, 그 다음에 소위 늙는다고 하는 것이 어떤 외로움을 만들어내는 것인지 이런 것들 다 깨알같이 기록으로 남기셨어요. 그게 아흔여섯 번, 아흔일곱 번 이렇게 된 거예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그래서 그걸 보면서 삶의 핵심은 관심이다. 제대로 된 관심이 불러일으키는 호기심. 이것은 자기 자신에게도 계속 새로운 세계를 열어주고, 그다음에 타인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도 계속 다른 문들을 열어준다. 그래서 저는 어, 예를 좀 들라라고 이제 요청을 받게 될 때마다 사실 들고 싶은 예가 너무 많아요. 가장 크게 뭐 두 개 정도를 들라 하면은 이제 밀양 할매들과 이, 어, 이옥남 할머니를 들게 되죠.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서 밀양 할매들에 대해서 조금만 설명해.
음. 밀양은 그 송전탑 건설 때문에 어, 대한민국 근현대사에서 이제 가장 뜨거운 장소가 된 곳이에요. 굉장히 조용하고 크게 이렇게 뭐, 어, 화제거리가 될 만한 일이 없었던 그런 어, 마을이랄까, 이제 소도시인데, 여기 송전탑이 건설된다고 하면서 이게 그 마을의 평화를 다 깨트리는 원흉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왜 송전탑이 꼭 여기에 세워져야 되느냐. 근데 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일 년이 되고 이 년이 되고 오 년이 되고 칠 년이 되고 십 년이 됐죠. 그 세월 동안 그 질문이 바뀌었어요. 어, 우리의 재산권을 침해하지 말아라 로 시작했다면 시간이 지날수록 질문이 그런데 왜 송전탑은 세워져야 되는 건데, 그 에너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얼마만큼 필요로 하는 건데, 어, 에너지는 어떤 방식으로 생산이 돼서 어떤 방식으로 유통이 돼갖고 어, 어떤 결과를 낳는데 라는 식으로 매우 차곡차곡 과학적이고 어, 어, 생태 혹은 생명 친화적인 방식으로 혹은 공동체를 지켜나가는 어떤 함께 살기의 방식으로 질문이 바뀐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이 계속 성장합니다.
전 대표님 이야기를 들으면서 느끼는 거는 아, 이거는 사실은 내가 관심 있게 보지 않아서 몰랐지 내가 그냥 되게 단순하게 점점 늙어가는 사람들이라고만 생각했지만 그 안에서 성장도 있고 변화도 있다라는 게 대표님의 말씀을 들으니까 더 확 와닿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네. 근데 제가 대표님의 글을 보다가 진짜 와닿았던 내용이 하나 있거든요. 이거는 아마 공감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가 막 초고령화 사회로 진입했다 막 이런 기사들 많잖아요. 근데 빠른 속도로 고령화가 진행되는 현재 노년기에 대한 대중적 불안은 두 개의 기본 축이 있다. 폐휴지를 주우며 가까스로 생계를 유지하는 빈곤한 노년과 치매에 걸린 채 요양시설의 고립 속에서 생을 마감하는 노년, 이렇게 두, 자, 두 축이 있고 이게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비참한 말로의 전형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실 그렇기 때문에 내, 이게 내 현실이 아니길 바라는 마음 때문인지 사실은 이 문제를 어떤 구조의 문제로 해결하려는 모두의 그런 의지가 되게 탄탄한 상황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실제로 그래도 그런 내용을 쓰셨는데 왜 그런 걸까요?
이게 참 한두 문장으로 설명하기 어려운 어, 굉장히 많은 요소들이 이렇게 엉켜있는 복잡한 일인데요. 첫째는 어, 이 늙어감 자체, 자체에 대한 어, 부정적 인식이 점점 더 이, 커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막아서는 어떤 그 문화적 투쟁이랄까 이런 것이 많이 필요한데, 오히려 그런 식의 두려움을 확산하는 식의 어, 문화적 이데올로기나 텍스트가 더 번지고 있는 이런 그 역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어, 많은 분들이 그 언급하시고 있듯이 어, 한국이 그렇게 복지 투쟁을 해온 역사가 있는 사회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복지 사회라고 하는 것이 그냥 저절로 주어진 것이 아니라 어떤 특정 집단이 어떤 특정 그 이슈를 두고 어떤 특정 인권 의제를 두고 이제 투쟁을 벌일 때 그것에 대한 국가 차원의 협상으로 어, 제공된 게 그 복지잖아요. 그런데 이것을 중재할 만한 어떤 공공의 토론장이 만들어져야 되고, 그다음에 이것을 중재할 만한 다양한 어, 문화 텍스트들, 텍스트들의 선택지들이 생겨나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나의 삶을 저거에 비추어서 좀 해석해 보기도 하고, 혹은 이쪽과 동일시 해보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자기의 그 나이 든 삶에 대해서 다양하게 상상해 볼 수 있는 어떤 선택지들이 있어야 되는데, 이제 그게 없으니까 위협은 자꾸 커지고 그 강도는 높아지고, 그리고 보니까 실제로 그럴 것 같거든요.
그런 숫자로만 계속 보게 되잖아요. 이천사십 년에 내 나이가 몇 살쯤인지 아니까 대충.
네. 그렇, 그렇죠.
그러니까 예, 사람의 삶 맞아요.
사람의 삶이 보이지 않으니까.
사람의 삶이 보이지 않으니까.
네.
그래서 이 노후라는 것도 그냥 다 개인의 몫.
음.
내가 잘 살아야 돼. 내가 잘 대비를 해야 돼.
음.
약간 이렇게 돼버리니까 그냥 더 그냥 아휴, 내가 이 시간에 그냥 내가 한 푼 더 모아가지고 <laughs> 이렇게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네. 직접 그 목소리를 듣지 않은 채 끊임없이 언론이 편파적으로 그리고 편린적으로 제시하는 숫자, 그다음에 그 위협의 경고음, 거기에 현혹되지 말아라, 말자, 뭐 이런 제안을 드리고 싶어요.
참 숫자 너머의 이야기를 봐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삶을 봐야 되는데, 그쵸? 예.
근데 전형적으로 또 숫자 하면 딱 생각나는 뉴스들이 저는 국민연금 관련해서 이제 초고령화 사회니까 수급 연령을 높여야 된다.
<laughs> 네.
뭐 그리고 최근에 또 막 이렇게 이슈화 됐던 것 중에 하나가 지하철 무료승차 연령을 초고령화 시대에 맞춰서 더 올려야 된다, 뭐 이른까지 올려야 된다, 막 또 막 뉴스들로 통해서 나오고 또 세대 간의 어떤 갈등이 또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다 예산이면 예산, 삶이면 삶, 사회면 사회, 이런 것들을 여러 요소들이 얽혀서 설켜서 작동한 결과 혹은 작동하는 과정으로 있다는 것을 제대로 모르기 때문에 갖게 되는 불안이고 이제 판단인 거죠. 제가 만나본 많은 여성 노년분들 이렇게 얘기하세요. 나한테는 하루에 만 원만 있으면 하루 종일 깨가 쏟아지게 재밌게 놀 수 있다. 만 원 갖고요. 일단 도시락을 싸요. 네. 기차표나 어, 지하철 표를 끊어요. 그리고 거기 가서 이제 노년이니까 어떤 곳은 무료이고 어떤 곳은 굉장히 할인된 가격만 내면 입장이 되잖아요. 그럼 가서 그거 시컷 보고 또 그 다음에 이제 그 자기가 싸간 도시락으로 친구들하고 막 수다 떨면서 먹고 다시 지하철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소외되지 않고 고립되지 않고 네. 서로 돌봄 차원에서 잘 지켜나가는 거예요. 이것이 줄여주는 사회 비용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러니까 큰 스케일로 봐야 돼요.
요 무임승차에 시비 걸어갖고 돈 좀 아껴서 더 큰 사회 비용을 지불할 거야? 노인들이 그러면은 방에 갇힌 채 고립되는 거 그냥 방치할 거야? 이런 질문을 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많이 돌아다녀야 이분들이 다른 연령대하고도 잘 섞이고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가도 더 많이 보게 되고 이해도 더 깊게 하게 되고 정치적으로도 더 제대로 발언을 하게 되고 정말 득이 되는 것이 얼마나 더 많습니까? 잘 보게 되면. 저는 세대 내 갈등을 직시하려고 좀 하자. 그리고 세대 내 갈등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많은 다른 갈등들의 얽힘 속에 있습니까? 제일 먼저 젠더 갈등, 그렇지 않나요? 세대 내 갈등에서. 그 다음에 지역 갈등, 그 다음에 여러 직업 간의 갈등, 이루 말할 수 없어요. 근데 그런 갈등들을 한 큐에 봉합시키려고 하는 게 세대 간 갈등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되게 일부의 모습을 보고서 하, 저 꼰대 아니면 막 더 비하하는 표현으로 뭐 틀딱 막 이렇게 음. 이야기하기도 하잖아요. 물론 이제 저도 저희 베-, 데이터베이스 속에 <laughs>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드는 어르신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고령화 사회에서 음. 이런 노인 혐오가 같이 나타난다라는 게 음. 저는 한편으로는 참 아이러니하면서도 당연한 수순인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대표님 생각은 어떠세요?
노년 혐오의 또 다른 그 흥미로운 지점은 노년들 당사자는 본인들이 혐오된다는 걸 잘 몰라요. 왜냐하면 주로 이 노년 혐오가 번지는 곳이 사이버 공간이에요. 현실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현실 속에서는 노년과 비노년이 만날 일이 없어요. 기껏해야 만나는 곳이 어디예요?
지하철 뭐 이런 데 아니에요?
지하철, 버스, 그게 다예요. 네. 얼마나 잠깐입니까? 한 십 분? 길어봐야 뭐 이십 분 동안 만났다고도 말할 수 없는 잠시 본 네. 일별한 이 노인들에 대해서 이제 갖게 되는 그 순간적인 어떤 느낌이 어떻게 관이 될 수 있어요. 어, 노인에 관한 나의 관점, 이게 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리고 늙어간다라는 것에 대한 두려움의 되게 여러 원인 중에 주요 원인이 내가 돌봄이 필요한 나이가 됐을 때 내가 제대로 된 돌봄 서비스를 받을 수 있을까? 내 지인에게든 아니면 국가로부터든. 책에도 나오지만 그 요양보호사님 인터뷰도 나오지만 네. 처우 너무 열악하잖아요. 그 고생에 비해서는 어떤 전문성을 인정받기도 어렵고 현실을 좀 어떻게든 개선을 해나가야 될 것 같긴 한데 네. 그러려면은 뭐부터 시작해야 되는 걸까요?
제일 먼저 네. 돌봄의 가치를 재인식해야 됩니다.
노동의 열악함, 비공식 복지의 여전함, 그다음에 너무나 젠더화되어 있고 여성의 일이고 이렇게 다 얽혀 있죠. 거의 악순환이잖아요. 여성이 하는 일이니까 가치가 낮고, 그렇죠.
그쵸, 그냥 집안일 막 이런 식으로 여겨지기도 하고.
어. 가치가 낮으니까 경제적으로 보상을 덜 해주고, 경제적으로 보상을 덜 해주니까 그 일을 하겠다는 사람이 없고, 그 일을 하겠다는 사람이 없으니까 가장 열악한 처지에 있는 여성들이 또 그 일을 맡게 되고, 굉장히 악순환인데, 이것의 핵심 고리에는 젠더화된 돌봄의 저평가가 있는 거예요.
예.
문제는 이게 언제까지 가능할까 하는 거예요. 절대 지속 가능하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을 못하는 게 자랑인 사람들이 너무 많죠. 그걸 내가 왜 해? 우리 집에서는 날 그렇게 안 키웠어.
아, 진짜 얘기가 정말 쉴 틈 없이 저희가 이어졌는데, 오늘 모신 이유가 이런 이제 늙어감에 대해서 연구하시는 전문가로서도 모신 거긴 하지만 한편으로는 저보다 그래도 인생 좀 더 사신 또 선배로서 <laughs> 모신 거기도 네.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건 진짜 그냥 사람 대 사람으로 선배로서 육십 대 여성의 삶은 어떤가요?
너무나 흥미롭고 신나요. 눈치 볼 데가 없어졌어요. 지혜롭게 늙어라, 우아하게 늙어라, 뭐 또 많잖아요. 뭐 이게 다 허구 아닙니까? 그러니까 당사자에게 존엄하게 늙어라를 강요할 수는 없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가 당신의 그 노년기를 존엄하게 잘 지켜드리겠다라고 하는 이 다른 그 연령대 혹은 시민사회의 다짐이어야 되고, 당사자의 관점에서는 이제 남는 게 뭐 품위 있게 지혜롭게 우아하게 늙는 건데, 그거 다 올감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다 올감이라는 걸 꿰뚫어 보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거침없이 하이킥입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런 식의 어떤 해방의 힘? 이런 게 느껴져서 좀 재밌어요. 어.
너무 좋다. 마지막 질문을 드릴 때가 된 것 같은데, 꼭 인터뷰하실 때 마지막 질문으로 어떤 할머니가 또는 어떤 할아버지가 되고 싶으신가요? 라고 여쭤보시더라고요, 인터뷰이들에게. 그래서 저도 마지막으로 대표님한테 어떤 할머니가 되고 싶으신지 좀 여쭤보고 싶고, 그 개인적으로 이게 계속 바뀌는지도 궁금해요. 그러니까 이십 대 때 대표님이 생각했던 나 이런 할머니 되고 싶다, 사십 대 때 대표님이 생각했던 나는 이런 할머니가 되고 싶다, 그리고 지금까지 약간 좀 어떤지 또 궁금해요.
사실 그때 삼십 대에는 어, 요 다음 사십 대 때 내가 어떤 자리에 가 있을까를 염두에 두지 않았어요. 그런데 오히려 사십 대가 되니까 이 자리가 너무 나를 옥죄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생각한 저의 노년기는 어, 조금 음, 문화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왜 그 문화 콘텐츠들이 제시하는 쿨하게 어, 어, 멋지게 늙는 할머니 있잖아요.
아, 멋있는 할머니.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그 멋지게 늙는 할머니는 세속에서부터 좀 약간 거리를 두고 좋아하는 책을 읽으면서 유명한 작가가 되겠다는 그런 강박 없이 쓰고 싶은 글을 쓰는 뭐 이런 거였는데, 그게 좀 웃기더라고요.
더 나이가 드니까.
아, 그래요?
그 다음에 더 좀 늙어가면서 그 갖게 된 저의 할머니 이미지는 재밌는 할머니였어요. 근데 그것도 후배 세대들이 저한테 좀 이렇게 주입시킨 거예요. 아, 선생님은 너무 재밌어요. 뭐 같이 얘기하다 보면 진짜 재밌어요. 막 이런 얘기를 해서 어, 재밌는 할머니 괜찮은데. 그러다가 최근에 든 생각은 좀 달라요. 어, 앞에 거 두 개를 다 포함하면서 경계에서 좀 잘 살아보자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회는 끊임없이 경계를 만들잖아요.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요거는 더 정상이고 이건 더 비정상이고, 요것은 바람직하고 요것은 바람직하지 않고. 노년도 엄청나게 이런 경계 짓는 규범성에 좌지우지 되거든요. 노년의 삶도. 그래서 이 경계를 잘 살면은 다른 어떤 삶의 풍경이 어, 펼쳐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실험적인 노년기가 될 수도 있겠다 싶은 거예요.
음.
그러려면 누구랑 어디서 노느냐 이게 중요해요.
음. 아, 맞아요. 별로 친구 따라 또 그 강남 간다는 얘기도 있잖아요. 맞, 네, 맞죠.
맞아요. 네.
네.
그렇죠. 친구를 강남으로 데려가주는 또 그런 사람이 되기도 하고.
네. 친구를 락 페스티벌에 데리고 가는.
그, 그렇죠.
네.
예.
<laughs>
여자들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주책 맞아줘도 돼요. 아우, 주책이야 라는 얘기 너무 많이 들었잖아요. 그래서 주책이지 않으려고 너무나 애를 쓰지 않았습니까? 근데 주책 맞을수록 새로운 삶을 열죠.
아, 그렇네요, 진짜로.
음.
오늘 많이 배워갑니다. 제가 인생 선배께. 혹시 마지막으로 뭐 미처 못다한 이야기가 있다면 해주시고 마무리할까 해요.
네, 모든 사람은 늙어요. 예외가 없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은 자신의 삶의 질을 타인의 그 돌봄에 맡기게 되는 그런 의존 상태에 가게 돼요. 의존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 일방향이지 않다. 쌍방향이다. 쌍방향이라는 것도 이렇게 두 개의 방향으로 쌍방향이라는 뜻이 아니라 다방향이라는 의미의 쌍방향이다. 내가 누구를 돌봤으면 그 돌봄 또 다른 돌봄으로 이어지고 그 돌봄이 계속 이어지다가 나한테도 온다. 그리고 어, 나한테 올 때 내가 그것을 정말 잘 받을 수 있으려면은 훈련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맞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또 뵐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공감하면서 들으셨나요? 여러분은 어떤 할머니 혹은 할아버지가 되고 싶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들 많이 달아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듣똑라의 네 번째 레이스, 챗지피티 올인원 레이스가 오픈됐습니다. 업스테이지, 퓨리오사 에이아이 등 업계 최고 전문가들이 모여서 챗지피티에 대한 생생한 인사이트를 나눠준다고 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화수목 아침 일곱 시 듣똑라가 습관이 됩니다.